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 BMW 전시장에 왔고요. 노용호 팀장님과 함께 x5, 6, 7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각각의 모델의 특징과 어떤 분들이 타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오토월드에서 근무하고 있는 노용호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제가 차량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x5 같은 경우는 사실 뭐 BMW 프리미엄 SUV의 대명사라고도 볼 수 있는 모델이고요. 지금 보시는 이제 앞으로도 보시는 5, 6, 7 같은 경우는 모두 동일하게 페이스리프트 변경이 완료된 모델입니다. 그래서 x5 같은 경우는 보통 많이 이제 찾으시는 분들이 주로 이제 혼자 운행을 많이 하시고, 가족분들은 이제 가끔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찾으시는 게, 이 큰 육중한 몸치고는 굉장히 날렵한 운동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예, 직접 운전을 해보시면 느끼시겠지만 뭐 가속이라든지 코너링 같은 경우가 이 덩치에 안 맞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운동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여기 옆에 있는 X6랑 많이 고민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보실 때 X6 같은 경우는 동일합니다. 같이 이제 프리미엄 SUV를 대표하는 라인이시고요. 차이점이 있다면 보시는 것처럼 이게 쿠페형이고 X5는 정통형인 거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보통 이제 디자인을 조금 더 우선시하는 고객님들은 아무래도 X6가 선호도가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이런 SUV 특유의 그 남성성이라든지 좀 그 파워풀한 모습을 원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이런 직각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X5를 선호하시는데, 정말 취향 차이입니다. 단순하게 취향 차이인데, 뭐 어떤 분은 X5가 더 너무 이쁘다 라고 하시는 분도 많고, 이 완벽한 이 곡선 라인, 이 쿠페형, 또 저희 BMW가 쿠페를 굉장히 잘 뽑거든요. 라인이 굉장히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쿠페형도 이제 선호하시는 분이 많은데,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은 역시 아무래도 이 뒷좌석 공간. 아무래도 둘 다 대형 SUV이긴 하지만 쿠페형이 이제 막상 탑승을 했을 때 이 헤드룸이 조금 답답해 보이는 느낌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것도 보시기엔 그렇지만 막상 이용해 보시면 사실 크게 불편하지 않다는 거. 개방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X5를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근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나 디자인은 X6가 너무 이쁜데 좁을까봐 걱정이다 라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답답해 보이는 느낌은 있을 수 있으나 실제로 이용하시는데 큰 불편은 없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이 트렁크에 있습니다. X6 같은 경우는 580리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따 X5는 이게 전동이 들어가는데, X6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동으로 가림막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밑에 공간도 보실 수 있고요. 공간 활용성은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좋다고 보시면 되시고, 사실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이제 짐 같은 거 흔들리면 안 되는 짐 같은 걸 놨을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그래서
2열은 4대 2대 4로 폴딩이 되나요?
네, 가능합니다.
아, 그러니까 가운데 거 요즘에는 보니까 스키 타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 가운데만 딱 젖혀놓고 스키를 길게 밀어넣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4명이 그러면 스키 여행을 다닐 수 있는 거거든요.
스키스루도 가능하시죠. 그쵸?
골프는 X6는 4개는 좀 빡빡하게 들어가더라고요.
맞아요.
4개까지는 좀 쉽지 않아서 뭐 3명이 라운딩 갈 때도 뭐 40%만 폴딩하고 세로로 막 밀어넣는 경우가 많은데, 또 X5는 또 4명이 라운딩을 갈 수 있는 정도의 크기다 보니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골프 치시는 분들은 확실히 좀 더 매력 있는 모델이 X5가 될 것 같습니다.
X5도 트렁크를 한번 볼게요.
네. 같은 경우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X5 같은 경우는 리터 같은 경우는 이제 650리터가 되겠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트럿 바가 있어서 조금 더 뭐 여행시라든지 평상시에 활용성이 굉장히 좋겠죠. 424는 똑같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 미끄럼 방지 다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밑에 공간도 마찬가지로 보실 수 있고요.
역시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X5 같은 경우는 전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토만 눌러주셔도 이렇게
야, 이건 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여기서 눌러주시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 스트럿 바 같은 경우도 성인 남성이 두 명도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예, 아주 튼튼하게, 예.
네. 아, 요즘에는 이제 캠핑이랑 레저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런 공간이 옛날에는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었는데, 이렇게 이제 쉬고 앉아서 쉬고 누워서 쉬고 이렇게 할 수 있어서.
그렇죠. 맞아요. 생각보다 이제 뭐 바다 같은 데 가셔가지고 또 앉아가지고 차 한 잔 드시면서 또 경치도 감상하실 수 있고 생각보다 이점이 많은 모델입니다. 뭐 사실 대표 컬러는 굉장히 많은데 이것도 그중 하나죠. 미네랄 화이트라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소형, 중형까지는 이제 알파인 화이트, 펄이 없는 그냥 기본 화이트가 들어가시는 거고, 대형 차량부터 자세히 보시면 약간 진주 펄 느낌이 있거든요.
아, 아,
네, 미네랄 화이트라는 컬러가 되겠습니다. 요즘에 저희가 그러니까 이번 변경 모델들이 뭐 외관, 실내 모두 다 디자인이 정말 잘 나왔습니다. 보시면 요즘 트렌드에 맞으면서도 또 BMW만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표현했거든요. 주로 이제 여행 많이 가시거나 캠핑 가시거나 뭐 이제 레저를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뭐 트렁크라든지 뭐 이런 뒷좌석 공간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으로 봤을 때 X5가 조금 더 활용도가 높으실 거고, 그다음에 이제 X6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뭐 레저보다는 도심에서 아니면 이제 뭐 출퇴근 용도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레저 활동보다는 뭐 다른 그냥 일반 패밀리용으로 쓰는데 나는 이제 쿠페형 디자인, 남들보다 좀 더 멋을 내고 싶다, 아니면 조금 더 젊은 느낌을 원한다라는 분들이 타시는 게 X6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BMW의 기함 모델이죠. 예, 보시면 되고, 근데 생각보다 X5랑 X7이랑 또 고민을 많이 하세요.
네.
예, 왜냐면, 예, 맞아요.
어차피 전통적인 SUV 스타일인데 크기의 차이가 좀 있는데.
맞아요. 그리고 사실 고객 입장에서 구매를 하실 때 둘 다 가격대가 좀 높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이 정도 가격대를 보시는 분들이 이제 물론 조금 더 가격대가 있지만, 예, 뭐 모델 따라서 한 1,800에서 뭐 한 2,000까지도 좀 차이도 좀 나긴 하는데, 예, 또 상황 따라 뭐 프로모션 적용되면 갭차가 더 줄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생각보다 고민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요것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X5는 확실히 운전하시면 날렵한 주행 성능을 보실 수 있는 거고, X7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묵직한 느낌은 있어요. 아무래도 길고 높다 보니까. 예. 지금 보시는 모델은 여기 보시면은 통일돼 있어요.
네.
붙어 있죠. 이게 7인승 모델이고요. 예, 사실 3열은 동일합니다. 3열은 이제 다 동일하게 들어가는데, 이제 6인승 모델하고 7인승 모델이 있어요. 그래서 6인승 모델 같은 경우는 시트가 이렇게 독립 시트로 팔걸이가 들어가는, 네, 그 약간 고속버스나 그런 기차의 좀 우등 좌석처럼 그런 느낌으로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이제 X7은 운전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은 있지만 대신에 타시는 이 뭐 승객들이라든지 가족분들에게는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네. 2열에 독립 시트가 들어가고 팔걸이가 들어가고. 맞아요. 2열에 독립.
다자녀분들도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사실 3열이 있는 차량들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현 시점에서도 보면 저희 이제 X7만의 특징이 이 3열 뒷좌석 보시면은 조금 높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개방감을 좀 주고 앞이 좀 보이게끔 약간 묻히는 느낌보다는 그래도 전면이 좀 보이는 시원한 느낌으로 보실 수 있고요.
시트 포지션이.
그 다음에 제일 포인트가 독립 공조기가 다 있고 컵홀더가 다 있기 때문에 절대 소외받지 않는 공간이라는 거 봐주시면 좋아서, 뭐 예전에는 막 이렇게 3열이 되게 뭔가 안 좋은 자리였잖아요.
네.
네, 그래도 지금은 이제 뭐 어린 아이들 기준에서는 정말 넓고 편하게 쓸 수 있고, 성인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제 완전 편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타실만은 한 정도가 됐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여기 다 전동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다 개별적으로도 조절 가능하시고, 이제 뭐 다 이제 짐을 최대한 많이 싣겠다라 보시면 눌러주시면 이제 네, 가장 많은 적재 공간을 만드는 거죠.
Max 모드군요. 아, 이렇게.
네.
아, 정말 편하네요. 일자로 딱 이거 확실히 수월하고.
이게 속도가 조금 느린데 이거는 안전성 때문에, 이게 또 빠르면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아까 X5에서 보셨던 스트럿 바 역시 동일하게 들어가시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긴 또 일부러 이런 재질을.
다른 게 가격이 조금 있잖아요.
네.
근데 그만큼 혜택이 많아요.
네.
특히 이제 저희 7하고 X7 같은 경우는 엑설런스 클럽이라는 또 별도의 제도가 있거든요.
아, 그쵸.
근데 생각보다 고급스러운 혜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X5를 구매하셨을 때는 경험하실 수 없는 체험들을 많이 하실 수 있는 것도 좀
그러니까 그런 것만 봐도 X5에서 좀 보태서 7을 가고 싶기도 하겠어요.
맞아요. 사실 대우를 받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쵸, 그쵸.
예. 그리고 보시면 좀 이제 타 브랜드 3열 차량들하고 좀 차이점이, 여기 밑에 공간이 보통 웬만한 3열 차량들은 그 배선들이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공간을 쓸 수가 없어요. 여기 막 전선들이 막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공간이,
근데 저희는 뭐 그래도 이 와중에도 공간을 만들었다는 거, 이것도 하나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 그래서 사실 저희 뭐 X7, 7 이런 럭셔리 라인들은 또 조금 하나 포인트가 있어요. 이제 뭔가 단순히 이제 이동수단이 아니라 내가 정말 나만의 공간, 내 가족들을 위한 선물 같은 느낌으로 보시는 정말 그 BMW의 그냥 최고급 모델 중 하나라고 봐주시면 좋습니다.
네. 네. 프로모션은 좀 어떤가요?
솔직히 다 좋은데 다 좋고 이게 작년부터 계속 좋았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모델 월마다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어떤 달은 5가 좋았고, 어떤 달은 6가 좋았고, 어떤 달은 7이 좋았고.
네. 네.
근데 이번 달 같은 경우는 X7하고 X6가 조금 더 좋았고, 예, 지금 6월이거든요 이제. 근데 이제 7월이 됐을 때는 또 어떤 모델이 더 좋을지는 봐야죠.
네. 아, 월마다.
근데 작년부터 그냥 계속 좋았어요. 그냥 어느 정도냐면 저희 예전에 이제 그 거의 뭐 모델 바뀌기 전에 끝 할인 하잖아요.
네. 아, 재고 처리.
맞아요.
네.
그런 할인을 벌써 지금부터 하고 있어요.
아,
예, 뭐 다들 경제가 어렵다 보니 <laughs> 할인으로 요즘 많이 밀고 있어서 차량 구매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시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할인은 매달 변경되는 부분이라 어쨌든 본인이 출고하시는 원하는 시기에 맞춰서 한 번 더 매달 매달 이렇게 갱신하는 걸 확인하시는 게 좋고, 약간 한 달 정도는 기다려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 오시면 그런 부분은 팀장님이 또 소개를 해드리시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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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다 조율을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전략이 되게 중요해요.
음, 음, 음,
똑같은 모델을 구매를 하시더라도 시기에 따라 맞아요.
언제냐에 따라,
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이 그 가격 차이가 나시는 거거든요.
네, 아, <laughs> 네.
나 X6 샀는데 나도 샀는데 가격이 다른.
넌 얼마에 샀어?
그게 컬러도 이유가 있는 거고 시기도 이유가 있는 거라서, 예.
음, 음, 음,
뭐 그런 건 좀 이제 상담을 좀 잘 받으면서 맞춰 보시면 만족스러운 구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타이밍을 잘 맞춰야겠죠. 아, 알겠습니다. 오늘 x5, 6, 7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은 도이치 오토월드 수원 전시장에 근무하는 노용호 팀장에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팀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